여러분은 김정은의 전담 요리사가 왜 목숨을 걸고 탈북을 선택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녀는 북한 최고 지도자의 식사를 책임지는 영광을 누리던 엘리트였습니다. 하지만 평소와 다를 것 없던 어느 날 저녁 갑자기 김정은이 쓰러지면서 그녀의 인생은 송두리째 바뀌고 말았죠. 그리고 그 사건의 배후에는 충격적인 인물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오늘 여러분이 듣게 될 이야기는 단순히 한 요리사의 탈북담이 아닙니다. 북한 최고 권력층의 경악스러운 진실을 밝히려 했던 한 여성의 필사의 탈출기이자 지금껏 알려지지 않았던 북한의 가장 어두운 비밀입니다. 한 북한 요리사의 생생한 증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탈북민 김수연이라고 합니다. 김정은의 전담 요리사 중 한 명으로 일을 했었죠. 물론 그 일이 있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그날은 평소와 다를 바 없던 저녁이었습니다. 식사는 정확히 오후 7시에 시작되었고 저는 주방에서 떨리는 마음으로 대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식당에서 굉음이 들렸어요. 유리잔이 바닥에 떨어져 깨지는 소리였습니다. 곧이어 경호원들의 다급한 고함 소리가 들렸어요. 순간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주방 문을 열고 보니 김정은이 바닥에 쓰러져 있었죠. 얼굴은 창백했고 온몸을 떨며 고통에 몸부림쳤어요. 경호원들은 우왕좌왕했습니다. 순식간에 주방은 패닉에 빠졌죠. 이후 10분도 안 돼 보위부 요원들이 몰려왔어요. 그들은 주방을 완전히 봉쇄했습니다. 모든 출입구에 무장한 요원들이 배치됐죠. 그들의 눈빛은 우리를 범죄자로 취급했어요. 이후 보위부장이 직접 주방에 들어왔습니다. 얼굴에는 살기가 서려 있었죠. 우리를 하나하나 쏘아보며 미세한 표정 변화도 놓치지 않았어요. 한마디로 누군가를 죽음으로 몰 수 있는 권력자였습니다. 저는 숨도 제대로 못 쉬었어요. 김정은의 건강 이상은 누군가의 목숨과 직결됐죠. 의심은 음식을 만든 저에게 향했습니다. 보위부 요원들은 하얀 장갑 끼고 모든 것을 증거물처럼 봉투에 담았어요. 제 요리, 소스, 재료들까지요. 한 요원이 김정은 소스 그릇을 보며 이상한 표정을 지었어요. 다른 요원에게 무언가 속삭였죠. 소스에 무슨 문제가 있었을까요? 저는 그 소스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김정은이 좋아하는 특제 소스였죠. 그 순간 보위부장의 시선이 저에게 꽂혔습니다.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다른 요리사들은 물러섰죠. 완전히 고립된 느낌이었습니다. 떨리며 앞으로 나섰어요. 소스 표면에 이상한 결정체가 반짝였습니다. 제가 넣은 적 없는 것이었죠. 등골이 오싹했어요. 두려움과 분노가 솟구쳤습니다. 모든 시선이 저를 향했어요. 동료들 눈빛은 공포와 의심이 뒤섞였죠. 지옥의 입구에 선 기분이었습니다. 한순간에 제 인생이 뒤흔들렸어요. 결국 그날 이후 저는 밤새 조사실에서 신문받았습니다. 북한의 감시 체제는 숨막혔어요. 그들은 제 일상 모든 순간을 알고 있었죠. 눈빛은 얼음장 같았습니다. 누군가 저를 함정에 빠뜨린 게 분명했어요. 그렇게 사흘 동안 이어진 신문 끝에 저는 감시 하에 주방으로 복귀했습니다. 철저한 감시 속에서도 제가 필요했던 거죠.
김정은의 식사를 책임질 요리사는 저뿐이었으니까요. 이제 제 옆에는 항상 보위부 요원이 붙어 있었어요. 음식 재료는 이전보다 더 엄격하게 통제됐습니다. 모든 소스와 양념은 제가 먼저 맛본 후에야 사용할 수 있었죠. 누군가의 음모에 제가 희생양이 될 수는 없었어요. 하지만 누가 왜 이런 일을 벌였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이었어요. 제가 주방 청소를 마치고 있을 때였죠. 복도에서 희미하게 들려오는 목소리가 제 귀에 꽂혔습니다. 김여정이었어요. 김정은의 여동생이자 북한 지도부의 2인자로 알려진 김여정이 누군가와 대화하고 있었죠. 본능적으로 몸을 숨겼어요. 복도의 어두운 구석에 몸을 밀착시킨 채 숨소리조차 죽였습니다. 발각된다면 목숨이 위험했으니까요. 숨을 참으며 귀를 기울였죠. 김여정의 목소리는 냉정했어요. 보고가 늦었다며 상대방을 질책하는 어조였습니다. 그리고 곧 제 피를 얼어붙게 만든 내용이 흘러나왔죠. 독극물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용량이 충분하지 않았다는 내용, 더 강한 것으로 준비하라는 지시, 그리고 김정은의 건강을 서서히 악화시켜야 한다는 계획까지 들렸습니다. 심장이 터질 듯 뛰었어요. 숨이 막혀왔죠. 그 순간 제 머릿속에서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김여정이 자신의 오빠를 해치려 한 것, 그리고 그 도구로 저를 이용한 것이었어요. 발각될까 두려워 즉시 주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온몸이 떨렸어요. 감시 카메라가 저를 비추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침착함을 유지하기 어려웠죠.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알게 된 진실이 저를 질식시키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김여정이 직접 주방을 찾아왔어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미소 지으며 김정은의 상태를 물었죠. 그녀의 얼굴에서는 어떤 의심의 흔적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완벽한 거짓 가면이었어요. 김여정의 눈빛에서 저는 날카로운 칼날을 보았습니다. 검은 동공 속에 숨겨진 야망과 냉혹함이 느껴졌어요. 이제 저는 끔찍한 비밀을 간직한 채 웃어야 했죠. 매일 김정은을 독살하려는 그의 동생을 위해 요리를 해야 했습니다. 김여정은 표면적으로는 오빠에게 충성스러워 보였어요. 항상 그의 옆에서 미소 지으며 공식 행사에 동행했죠. 하지만 이제 저는 그 미소 뒤에 숨겨진 음모를 알게 됐습니다. 권력을 향한 야망, 자리를 빼앗으려는 계획이 있었어요. 주방에서 일할 때마다 이제 저는 이중 감시 아래 있었죠. 보위부의 눈과 김여정의 눈이 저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잘못된 행동 하나가 제 목숨을 앗아갈 수 있었어요. 그렇게 누구를 믿을 수 없는 상황에서 유일하게 생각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은희였어요. 저와 함께 요리사로 일했던 친구였죠. 하지만 은희는 최근 들어 모습을 잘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그녀가 아프다고만 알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제 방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담장 근처 어두운 구석에서 움직임이 보였어요. 누군가가 김여정의 관저에서 나오는 모습이었죠. 달빛에 비친 얼굴을 보고 숨이 멎을 것 같았습니다. 은희였어요. 그녀가 왜 김여정의 관저에 있었던 걸까요?
저는 그림자 속에 몸을 숨긴 채 은희를 지켜봤어요. 그녀는 평소와 달리 창백했고 눈에는 공포가 서려 있었습니다. 손이 떨리는 모습이 보였어요. 무언가에 쫓기듯 서둘러 걸어갔죠. 그 순간 저는 며칠 전 은희와의 만남을 떠올렸습니다. 그녀는 저에게 이상한 말을 했어요. 수연 씨, 나 곧 자리를 비워야 할 것 같아요. 혹시 내가 없어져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마치 다시는 만날 수 없을 것을 알고 있던 것처럼. 그때 은희가 건넨 작은 종이 쪽지에는 단 한마디가 적혀 있었죠. 김여정을 조심해. 은희의 행동에 의아했지만 그 뒤 김정은의 식사에 문제가 생겼어요. 우연일까요? 아닐 거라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은희가 무언가를 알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위험에 처해 있었어요. 은희의 아버지도 생각났습니다. 10년 전 마찬가지로 김정은의 식사를 책임지던 요리사였죠. 어느 날 갑자기 반역죄로 처형되었어요. 당시 어린 은희는 상속받은 요리 기술로 겨우 목숨을 건졌습니다. 아버지의 억울한 죽음을 항상 가슴에 품고 있었죠. 지난 겨울 꽁꽁 얼어붙은 밤, 제 방으로 찾아온 은희의 모습이 생생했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처음으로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그의 아버지가 김정일의 건강 악화가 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계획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후 의문의 죽음을 맞았다는 것. 그리고 은희는 눈물을 흘리며 제 손을 꼭 쥐었습니다. 수연 씨, 난 당신을 정말 신뢰해요. 혹여나 내가 없어도 꼭 살아남아요. 그녀의 눈빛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슬픔과 결의가 담겨 있었어요. 마지막 인사처럼 느껴졌죠. 이후 저는 매일 밤 은희의 안전을 위해 기도했지만 결국 최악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아침 일찍 주방에 도착했을 때 동료들의 얼굴이 어두웠어요. 그들의 시선이 저를 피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작은 속삭임이 들렸죠. 은희가 어젯밤 사고로 죽었다는 내용이었어요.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칼이 바닥에 떨어졌어요. 아무도 말을 걸지 않았죠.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사고가 아니라 처형이었다는 것을. 그날 밤 저는 방에서 소리 없이 울었어요. 눈물이 베개를 적셨죠. 은희의 마지막 모습, 그 떨리던 손과 공포에 질린 눈빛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제가 도울 수 있었을까요? 그녀를 구할 방법이 있었을까요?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아픔과 함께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이 끔찍한 체제, 이 잔인한 독재자 가족, 그들의 권력 다툼에 무고한 사람들이 희생되는 현실, 더 이상 견딜 수 없었습니다. 이 지옥을 벗어나 반드시 진실을 세상에 알려야겠다는 결심이 들었어요. 은희의 죽음이 헛되지 않게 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탈북은 목숨을 건 도전이었어요. 국경은 철저하게 감시되고 있었고 붙잡히면 처형이 기다리고 있었죠. 게다가 지금 저는 보위부의 감시 대상이었습니다. 모든 행동이 철저히 감시되고 있었어요. 탈출 경로를 고민하던 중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김정은의 해외 순방이 계획됐어요. 싱가포르 방문이었죠. 그리고 저는 요리팀에 포함되었습니다. 순간 심장이 빠르게 뛰었어요. 이것이 유일한 기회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밤마다 침대에 누워 계획을 세웠어요.
호텔 주방의 뒷문으로 빠져나가 근처 대사관으로 도망치는 계획이었습니다. 탈출 시간은 저녁 식사 서빙이 끝난 직후로 정했어요. 그때가 경비가 가장 느슨해지는 순간이었죠. 하지만 두려움도 컸습니다. 주변을 살피는 습관이 생겼어요. 누가 내 생각을 읽을 수 있을까봐 표정 관리도 철저히 했죠. 탈북을 준비하는 내색은 절대 해서는 안 됐습니다. 아주 작은 의심만으로도 순방 명단에서 제외될 수 있었어요. 순방 일정이 다가올수록 긴장은 높아졌습니다. 작은 가방에 필요한 최소한의 짐만 준비했어요. 소중한 사진 한 장과 은희가 건넸던 쪽지, 그리고 북한의 실상을 증명할 수 있는 작은 증거들을 몸에 숨겼습니다. 모든 준비는 완벽히 은밀하게 이루어져야 했어요. 출국 하루 전날, 저는 마지막으로 은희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반드시 살아남아 그녀의 이야기, 그리고 북한의 진실을 세상에 알리겠다고. 김여정의 음모와 김정은의 폭정에 희생된 모든 사람들을 위해 증언하겠다고. 이후 싱가포르에 도착한 그 순간부터 제 가슴은 쿵쾅거렸습니다. 호텔 창문으로 보이는 자유로운 도시의 불빛은 저를 향해 손짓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보위부 요원들의 시선은 항상 저를 따라다녔습니다. 짧은 자유시간에도 우리는 항상 감시받았죠. 마지막 만찬을 준비하는 날이 왔어요. 주방에서 김정은의 저녁 식사를 위한 요리를 하면서 손가락이 떨렸습니다. 이것이 제 마지막 임무였죠. 숨이 가빠져 몇 번이나 깊은 숨을 들이마셨어요. 감독관의 눈에 띄지 않도록 침착하게 행동해야 했습니다. 식사 서빙은 긴장된 침묵 속에서 진행됐어요. 김정은의 표정에 주방 전체의 운명이 달려 있었죠. 그는 만족한 듯 했습니다. 식사가 끝나고 보위부 요원들이 잠시 긴장을 풀었어요. 그때가 제 기회였습니다. 주방 뒤편에 있는 창고로 슬쩍 몸을 숨겼어요. 그곳에서 미리 준비해둔 평범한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호텔 직원처럼 보이기 위한 변장이었죠. 심장이 목구멍까지 차오르는 것 같았어요. 이 시점에서 발각되면 즉시 체포되고 북한으로 강제 송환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셨어요. 주위를 살피며 주방 뒷문으로 나갔습니다. 그곳은 주로 쓰레기를 버리는 곳이라 감시가 덜했죠. 밤 공기가 차갑게 느껴졌어요. 자유의 냄새였을까요? 아니면 공포의 냄새였을까요? 조심스럽게 호텔 외곽으로 움직였습니다. 발걸음을 최대한 자연스럽게 유지하려 노력했어요. 의심스런 행동은 즉시 눈에 띌 테니까요. 길거리로 나오자 택시를 향해 손을 들었습니다. 다행히 빈 택시가 멈춰섰어요. 기사에게 목적지를 말했습니다. 한국 대사관이었죠. 택시가 출발하는 순간 백미러로 호텔 입구에서 분주히 움직이는 사람들이 보였어요. 무언가 이상한 낌새를 채운 보위부였을까요? 심장이 격하게 뛰었습니다. 대사관까지 가는 길은 영원처럼 느껴졌어요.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도시 풍경은 마치 다른 세계 같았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도 북한과는 너무나 달랐죠. 제 손은 계속 떨려왔어요.
택시에서 내려 대사관으로 향하는 마지막 길을 걸었습니다. 다리가 납처럼 무거웠어요. 주변을 살피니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누군가 저를 따라오고 있다는 직감이 들었어요. 걸음 속도를 높였습니다. 대사관 건물이 시야에 들어왔어요. 불과 100m 앞이었죠. 자유가 손에 닿을 듯 가까웠습니다. 심장이 더 빠르게 뛰었어요. 은희와 그녀의 아버지, 그리고 무고하게 희생된 모든 사람들이 제 머릿속에 스쳐 지나갔습니다. 갑자기 뒤에서 발소리가 들렸어요. 분명 누군가 저를 쫓고 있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조심할 필요가 없었죠. 저는 달리기 시작했어요. 목숨을 건 질주였습니다. 대사관 정문이 점점 가까워졌어요. 뒤에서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보위부 요원이 저를 발견한 거였어요. 숨이 턱에 차도록 달렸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릴 것 같았지만 멈출 수는 없었어요. 자유를 향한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발소리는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마지막 힘을 짜내 대사관 입구로 뛰어들었어요. 그 순간 문이 열리고 누군가가 저를 안으로 끌어당겼습니다. 쿵 소리와 함께 문이 닫혔어요. 제 귀에는 밖에서 고함치는 보위부 요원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한국 영토에 있었어요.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그날부터 새로운 삶이 시작됐어요. 싱가포르에서 한국행 특별기를 타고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 창문으로 보이는 구름 위 풍경이 마치 꿈처럼 느껴졌어요. 정말 자유를 얻은 걸까요? 아직도 믿기지 않았습니다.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국정원 요원들에게 인계됐어요. 검은색 승용차에 타고 어디론가 이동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밤은 평양과는 너무나 달랐어요. 형형색색의 불빛, 자유롭게 오가는 사람들, 마치 다른 세계에 온 느낌이었습니다. 국정원 시설에 도착해 조사가 시작됐어요. 방은 작았지만 깨끗했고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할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신문실은 차갑고 딱딱했어요. 형광등 불빛 아래서 수십 명의 조사관들이 번갈아가며 저를 조사했습니다. 질문은 끝없이 이어졌어요. 김정은의 식단부터 건강 상태, 김여정의 위치와 권력, 평양 내부 상황까지 모든 것을 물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건 같은 질문이 계속 반복된다는 점이었어요. 그들은 제 진술의 일관성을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조사 도중 갑자기 은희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그녀가 남긴 쪽지를 보여주며 김여정의 음모에 대해 말했습니다. 조사관들의 표정이 긴장으로 굳어졌어요. 제 증언은 녹음되고 기록됐습니다. 그제서야 제가 가진 정보의 가치를 실감했어요. 밤에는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은희의 죽음, 김여정의 차가운 눈빛, 보위부 요원들의 추격. 이미 북한을 탈출했음에도 여전히 공포는 저를 따라다녔어요. 식은땀에 젖은 채 깨어나는 날이 반복됐습니다. 조사는 3주간 지속됐어요.
육체적으로는 자유로웠지만 정신적으로는 여전히 감옥에 갇힌 느낌이었습니다. 과거의 기억을 끊임없이 되새기는 과정은 상처를 헤집는 것 같았어요. 조사관들은 냉정했지만 동시에 인간적이었습니다. 그들도 제가 겪은 트라우마를 이해하고 있었어요. 마침내 조사가 끝나고 하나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하나원은 북한 이탈 주민들의 한국 사회 적응을 돕는 시설이었어요. 그곳에서 저는 처음으로 다른 탈북민들을 만났습니다. 각자의 사연은 달랐지만 모두 비슷한 아픔을 안고 있었어요. 하나원으로 가는 차 안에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푸른 하늘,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새들, 웃으며 걸어가는 사람들. 그 모습이 너무나 새롭게 느껴졌어요. 이제 저도 그들처럼 자유롭게 걸을 수 있을까요? 기대와 두려움이 교차했습니다. 그렇게 하나원에 도착한 첫날, 제 손에는 새 신분증이 쥐어졌습니다. 그곳에 적힌 이름은 여전히 김수연이었지만 국적은 달라져 있었어요. 대한민국 국민. 그 단어를 보는 순간 가슴이 떨려왔습니다. 새로운 삶이 시작된 거였어요. 하나원은 경기도 안성에 위치한 큰 건물이었습니다. 창문 밖으로 보이는 푸른 산과 들판이 낯설었어요. 북한에서도 산과 들은 있었지만 이곳의 풍경은 더 자유롭게 느껴졌습니다. 제 마음이 자유로워져서 그렇게 보였는지도 몰라요. 첫 주는 적응하기 어려웠습니다. 밤마다 북한으로 강제 송환되는 악몽을 꾸었어요. 식은땀을 흘리며 깨어나면 천장의 형광등을 멍하니 바라보곤 했죠. 제 침대 옆에는 또 다른 탈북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도 비슷한 악몽에 시달리는지 한밤중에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어요. 하나원의 일상은 규칙적이었습니다. 아침 6시 기상, 7시 식사, 8시부터 교육, 한국 사회의 기본 상식부터 역사, 경제, 법률, 컴퓨터 사용법까지 모든 것을 배웠어요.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한국 역사였습니다. 북한에서 배운 것과 너무 달랐어요. 처음엔 거부감이 들었지만 점차 진실을 받아들였습니다. 식사 시간이 혼란스러웠어요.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음식이 가득했습니다. 처음 먹어본 피자는 너무 짜서 목이 탔고 콜라의 톡 쏘는 맛은 이상했어요. 가장 충격적인 건 음식의 양이었습니다. 북한에서는 항상 배고팠는데 이곳에서는 음식이 남았어요. 버려지는 음식을 볼 때마다 북한에 남겨진 사람들이 떠올라 마음이 아팠습니다. 밤이면 창문 너머로 보이는 도시의 불빛이 눈부셨어요. 북한에서는 정전이 일상이었는데 이곳에서는 밤새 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그 풍요로움이 때로는 죄책감으로 다가왔어요. 왜 나만 이런 삶을 살게 되었을까? 은희도 다른 많은 사람들도 이런 자유를 누릴 기회가 있었을 텐데. 두 달째 되는 날 요리 수업이 있었습니다. 강사가 제가 북한에서 김정은의 요리사였다는 사실에 놀랐어요. 그날 처음으로 다른 탈북민들에게 저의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습니다. 은희의 죽음, 김여정의 음모, 목숨을 건 탈출, 모두가 숨죽여 들었어요.
그들의 눈에서 같은 아픔을 봤습니다. 한국 사회 적응은 계단을 오르는 것 같았어요. 하나씩 천천히 올라가지만 가끔은 뒤로 미끄러졌습니다. 한국어는 같은 말이라도 억양과 단어가 달라 소통이 어려웠죠. 남한 사람들이 쓰는 영어 단어들은 완전히 외국어 같았어요. 하나원 생활 3달째, 밤에는 여전히 악몽에 시달렸지만 낮에는 조금씩 웃을 수 있게 됐습니다. 요리 수업에서 만든 음식을 다른 탈북민들과 나누며 잠시 평화를 느꼈어요. 북한에서는 눈치 보며 요리했지만 이곳에서는 제 마음대로 할 수 있었습니다. 마침내 하나원을 나온 첫날, 서울의 번화가에 홀로 서 있는 제 모습이 어색했습니다. 정부에서 지원받은 작은 원룸에 짐을 풀었어요. 창문 밖 서울의 풍경은 압도적이었습니다. 고층 빌딩들, 끊임없이 지나다니는 차들, 분주하게 오가는 사람들. 북한에서는 볼 수 없던 활기찬 모습이었어요. 첫 일주일은 방 안에만 있었습니다. 바깥 세상이 두려웠어요. 낯선 환경, 낯선 사람들, 낯선 문화. 정부에서 지급된 정착금으로 필요한 것들을 사고 간단한 식사를 했습니다. 하지만 계속 숨어 지낼 수는 없었어요. 진실을 알리겠다는 약속, 그리고 자립해야 한다는 책임감이 저를 밖으로 나오게 했습니다. 취업 상담에서 상담사가 제 이력서를 보고 놀랐어요. 김정은의 전담 요리사라는 경력은 특별했습니다. 그것이 제 첫 취업으로 이어졌어요. 서울 강남의 고급 한식당에서 요리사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첫 출근일 주방에 들어서는 순간 긴장감이 밀려왔습니다. 북한에서는 감시와 통제 속에서 요리했지만 이곳에선 자유롭게 요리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 자유가 오히려 부담스러울 때도 있었습니다. 실수를 해도 목숨을 잃을 위험은 없었지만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컸어요. 주방장님은 저를 배려해 주셨습니다. 북한식과 한국식 요리법의 차이점을 차근차근 알려주셨어요. 처음엔 재료의 풍부함에 당황했습니다. 북한에서는 구할 수 없던 식재료들이 넘쳐났어요. 향신료의 종류, 고기의 부위별 사용법, 현대적인 조리기구들, 모든 것이 새롭고 신기했습니다. 실수도 많았어요. 간이 맞지 않거나 한국식 입맛에 맞지 않는 요리를 만들 때도 있었습니다. 좌절감이 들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밤늦게까지 남아 요리책을 보고 집에서도 연습했습니다. 하나원에서 배운 한국어로 요리 관련 유튜브 영상도 봤어요. 두 달이 지나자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북한식 냉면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요리가 손님들에게 인기였어요. 제 이름을 딴 특별 메뉴가 생겼고 단골 손님도 생겼습니다. 처음 느껴보는 성취감이었어요. 북한에서는 김정은을 위한 요리사였지만 이제는 누구나 제 요리를 맛볼 수 있었습니다. 급여를 받는 날이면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제 노력으로 번 돈이었습니다. 처음 산 물건은 작은 화분이었어요. 제 방에 생기를 불어넣고 싶었습니다. 점차 방 안에 제 취향이 담긴 물건들이 늘어갔어요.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작은 행복이었습니다. 동료들과 친해지는 것도 가능해졌어요. 처음에는 제 출신을 알고 경계하는 듯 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벽이 허물어졌습니다. 회식 자리에서 북한 이야기를 물어볼 때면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그들의 질문에 답하며 저도 모르게 아픔을 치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마음껏 요리할 수 있는 자유를 맛보았지만 가슴 한편에는 여전히 무거운 짐이 남아 있었습니다. 은희와의 약속, 북한의 진실을 세상에 알려야 한다는 사명감이었어요. 한국 생활이 안정되면서 그 마음은 더 강해졌습니다. 어느 날 통일부에서 연락이 왔어요. 탈북민 증언 프로그램 참여 요청이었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어요. 드디어 진실을 말할 기회가 왔다는 생각에 흥분되면서도 두려웠습니다. 억눌러왔던 기억들이 밀려왔어요. 증언 당일 마이크가 놓인 테이블 앞에 앉아 입이 말랐어요. 제 이야기가 김정은 정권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북한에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어떤 위험이 올지 걱정됐습니다. 하지만 은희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그녀의 용기, 그녀의 희생, 김여정의 냉혹한 음모, 모든 것을 말해야 했습니다. 천천히 입을 열었어요. 김정은의 식사 내용부터 김여정이 권력을 위해 형제를 독살하려 했던 사실까지 말을 이어갈수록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은희와 그녀의 아버지가 겪은 비극, 북한 권력층의 실체, 수많은 희생자들의 이야기, 눈물이 흘렀어요. 모든 것을 꺼내놓는 건 고통스러웠지만 동시에 해방감도 느꼈습니다. 그렇게 증언 활동을 하면서도 레스토랑 일은 계속했습니다. 주방에서 요리할 때만큼은 과거의 아픔을 잊을 수 있었어요. 요리는 이제 제 치유 수단이자 새 삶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북한 관련 강연 요청도 많아졌어요. 대학교, 고등학교, 시민단체에서 경험을 나누었습니다. 처음엔 많은 사람 앞에서 말하는 게 어려웠지만 점차 자신감이 생겼어요. 학생들의 진지한 표정에서 희망을 봤습니다. 한 강연 후 대학생이 북한 인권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물었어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제 이야기가 단순히 과거의 비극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은희와 수많은 희생자들의 목소리가 세상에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두 삶을 살고 있어요. 낮엔 요리사로, 틈틈이 증언자로, 때론 과거의 기억에 시달리고 악몽에 깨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젠 혼자가 아니에요. 제 주변엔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고 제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이들이 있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이 제가 살아남은 이유였습니다. 이제 저는 새로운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